안녕하십니까. 이상훈의 성공경매 이상훈입니다. 이번 사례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삼삼공팔이 번입니다. 토지하고 건물이 있는 이제 우리 꼬마 빌딩인데요. 얘는 토지는 경매가 나와 있지 않고 건물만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 건물만 나왔는데 이게 법정지상권 성립이 돼. 그러면 싼 맛에 건물 해서 어, 내가 임대해 놓고 토지 소유자에게 지려주면 되잖아요. 그것도 오히려 나쁘지 않습니다. 토지 건물이 일괄해서 나온 건지, 토지만 나온 건지, 건물만 나온 건지, 그걸 뭘 보고 확인할 수 있는지, 어, 오늘 여러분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내용이 이런 부분이에요. 경매가 나왔는데요. 지분만 나왔어요. 또 이게 건물 등기부예요. 집합 건물이 아니니까 집합 건물이 아닌 것들은 등기부의 기본 원칙이 뭐예요? 표제부, 갑구, 을구. 그럼 표제부, 한동 전체에 대한 표제부예요. 그래서 얘는 아 일 층부터 오 층. 소유권은 제가 어떻게 판단한다? 여기에 나와 있는 접수일자, 시간이 늦은 놈이 제일 앞선다. 삼분의 일씩에서 세 명이 지금 공유로 하고 지분이 이제 가압류 됐어요. 그쵸? 그 사람에 대해서 경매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건물이 그 소유자 세 명 중에서 한 명, 삼분의 일만 지금 이제 건물만 진행 중이구나. 판단되시나요? 그리고 을구 깔끔하게 없어요. 건물만 봤어요. 얘는 집합 건물이 아니니까 어떻게 당연히 등기부는 토지, 건물 따로따로 우리는 부동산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토지도 봐야죠. 토지 표제부, 아 얘는 대지고 면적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소유권 봐보세요. 그 공유지분권자 아까 세 명이 없잖아요. 그리고 얘도 을구가 없고, 경매 기입 등기는 보통 어디에 붙어요? 갑구에 붙죠. 이걸 시험에 한다면 경매 기입 등기는 해당구 상단에 붙는 거예요. 실무상으로는 을구가 경매가 진행되는 경우를 제가 삼십여 년 동안 하면서 거의 없어요. 토지 소유자하고 건물 소유자가 다르고 법정지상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고 뭐 이게 설정될 일이 없어. 이 물건은 그냥 결론적으로는 입찰 들어가기는 좀 어렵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번 사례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일괄이 토지 건물이 이제 경매가 진행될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토지만 또 건물만 경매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등기부를 보고 확인하고 부동산 목록, 매각 물건 명세서에 쭉 넘기면 마지막 부분이 부동산 표시 목록이 나와요. 구체적으로 얘가 부동산이 지금 뭐뭐가 진행되는지 확인하는 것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